대박 아니에요? 대박 아니에요? 소형학원에서 간담회와 설명회를 어떻게 조율할 수 있을까요? 라고 했죠. 네. 자, 소형학원은 고민이죠. 규모 있는 설명회를 하고 싶은데 과연 모일 것인가 라고 하는 거죠. 간담회는 가장 좋은 건 1대1 간담회예요. 이게 미니로 갈수록 더 성과가 높아요. 왜 그러냐면 오직 포커싱이 걔한테만 가는 거예요. 그죠? 1대4라고 해도 4명이 분산되는 거잖아요. 그죠? 근데 1대1 간담회는 오로지 그 아이에 대한 엄마도 포커싱, 나도 포커싱 되는 거예요. 그래서 가장 좋은 거는 1대1 설명회예요. 그런데 이게 초기에 확장할 때는 1대1 설명회가 굉장히 좋아요. 그런데 이게 인원이 많아지면 1대1 간담회로 진행하기에는 내가 감당이 안 되는 거겠죠. 그래서 그 다음에는 1대4 간담회를 한번 해보는 거예요. 1대4 간담회를 해보는 거예요. 근데 간담회는 특별히 뭘 준비하면 좋으냐면 마음을 준비하는 게 좋아요. 그 마음은 뭐냐면 그냥 흔하게 준비하는 그런 간식 이런 게 아니라 좀 고급 간식들. 그죠? 백화점 같은 데서 우리가 쉽게 이렇게 사 먹지 않는 고급 컨셉의 그런 다과류 플러스 차도 고급 차를 준비하는 거예요. 그래서 1대4지만 그 한 분 한 분이 아우 정말 내가 너무 오늘 귀한 대접을 받고 간다라는 느낌이 받게. 오히려 소수가 있을 때 감동시키는 것이 훨씬 쉬워요. 그것을 대규모로 해가지고 만족을 시키려면은 비용도 많이 들어가잖아요. 그래서 4명을 하는 거는 크게 부담이 되지 않아요. 음료 하나도 신경 쓰고 고급으로 해서 아 정말 대접받는구나. 그래서 그 4분을 위한 거지만, 그죠? 근데 4분을 위해서 내가 만약에 자료집을 만들잖아요. 자료집을 만들면 그 아이에 대한 내용 넣고 교육정보 넣고 해서 저는 자료집도 1대1 맞춤형으로 만들 것 같아요. 누구 어머님만을 위한, 그죠? 어느 학원이 준비한 맞춤형 교육정보 자료집. 그러면 생각해 보세요. 표지가 그 아이만을 위한, 대박 아니에요? 대박 아니에요? 제가 특목 자사고 컨설팅을 할 때요. 저희가 쓰는 전략이 그거예요. 아이들 개인별 맞춤형으로 책 표지가 뭔지 아세요? 너만 가라 외대부고 이거예요.
책 표지가. 그래서 지원자 누구누구 편이에요. 책 표지부터. 그리고 그 내용이 뒤에 가면 그 아이만을 위한 면접도 그 학교의 5년 동안 기출문제 플러스 그 아이의 진로에 관련이 된 배경지식 자료, 면접 배경지식 자료, 그리고 그 아이만을 위한 10번의 모의고사 문항, 이런 것들이 책정되어 있어요. 자, 그러니까 대박이에요. 대박이에요. 엄마들은 그걸 보면 예를 들어가지고 그게 200페이지짜리가 만들어져가지고 그 아이만을 위한 것이 나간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런 서비스를 받은 애가 떨어지면 어떤지 아세요? 와, 소장님은 우리 애를 위해서 그렇게까지 해주셨는데 우리 아이가 떨어져서 우리 아이가 소장님께 누가 됐네요. 이렇게 얘기해요. 그리고 떨어져도 떡을 해가지고 오세요. 컨설팅을 잘못하면은 왜 컨설팅을 그렇게 해서 애가 떨어졌느냐, 그동안 받은 컨설팅 비용 환불해내라. 자, 그런 대우를 받는가 하면 떨어지고도 감사의 뜻을. 그래서 이게 개인별 맞춤형 고품격으로 준비하는 게 좋아요. 간담회는. 그래서 앞부분에는 교육 정보를 넣어서 좀 네 분께 함께 아시면 좋을 그런 교육 정보 공통안을 하고, 그 뒤에는 그래서 이런 교육 정보의 흐름에 맞춰서 우리의 준비되어 있는 건 이거예요. 그리고 우리 아이가 이제까지 해온 것은 이거예요. 그리고 우리 아이가 앞으로 미래 비전, 이 아이가 우리 학원을 함께 다녔을 때 앞으로 나타날 성과는 이런 것들이에요. 그래서 선배들이, 다양한 선배들이 있잖아요. 그럼 그 친구들이 한 거 하나하나 하나의 포트폴리오가 거기에 쓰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아이의 6개월 뒤에 결과물을 선배 것을 갖다 보여주는 거예요. 무슨 얘기인지 아시죠? 그렇게 하면 대박인 거죠. 대박인 거예요. 가서 나가서 어떤 얘기 할까요? 와, 나는 거기 가서 내가 그렇게 대접받는다는 느낌, 너무너무 귀한 대접받는다는 느낌을 나는 그 학원에 가서 받았어. 내 아이만을 위해서 맞춤형으로 교육 책자가 제공되고, 아, 그리고 그 원장님 정말 우리를 위해서 준비한 하나하나가 간식 하나도 그냥 흔하게 볼 수 없는 정말 손님을 대접하기 위한 너무나 정성이 들어있어서 내가 그거 먹기가 민망할 정도였어. 이런 얘기가 돌아야 돼. 돌아야 돼요. 그리고 소규모로 하면 진정성이 더 전달돼요. 그래서 오히려 소개가 더 많이 일어날 수 있어요.
자, 결론 내릴게요. 처음에 1대1이 제일 좋다. 그래서 1대1은 제가 보면 50명까지 1대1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50명을 넘어서면 1대4로 변경한다. 그리고 이제 100명이 넘어가잖아요. 100명이 넘어가면 이제 규모 있는 설명회로 가시면 돼요. 그리고 그 중간이다, 50명이다. 근데 내가 VIP를 하고 싶다 그러면 제가 아까 항상 뭐라 그랬어요? 우리 어머님들의 약 40%, 50% 참여를 유도한다. 그분들이 한 명씩 데리고 오게 한다라고 하면, 아, 그러면 뭐 3, 40명 될 거 아니에요. 그럼 3, 40명에 맞는 VIP는 어떻게 할 것인가? 그러면 40명만 돼도요. 우리 홈플러스 같은 데서 하는 그런 패밀리 레스토랑 같은 데 있잖아요. 네, 그런데 대여 가능해요. 네, 그런 데서 하는 방법. 그 다음에 우리 지역에 그래도 고급 중식집 같은 데서 코스 요리 나온 데서 준비하는 방법. 뭐 이런 것들 다양하게 해보는 거예요. 다양하게 하면서 우리 부모님들을 충성 고객으로 만드는, 이게 충성 고객으로 만들면은 어떤 효과가 있냐면 내가 저축하는 거예요. 엄마와 나 사이에 그런 것들이 스키마가 쌓이잖아요. 그럼 우리가 치명적인 실수를 해도요, 엄마가 넘어가 줄 수 있어요. 넘어가 줄 수 있어요. 자, 저희 학원에서 생겼던 치명적인 실수 하나 소개할게요. 그 엄마는요, 대단한 분이에요. 파워블로거예요. 파워블로거예요. 예, 예를 들어서 이런 거예요. 그 아이가 우리 학원에 입학한 날서부터 중계를 해요. 우리 선생님들이 문자 메시지 하나 보낸 것도 다 캡처해가지고 이렇게 아이들의 역량을 끌어올려주고 이렇게 세심하게 관리해주는 학원. 아, 내가 이 지역에 이 비용에 이 정도의 퀄리티를 내는 영어학원. 나는 너무너무 만족스럽다. 우리 아이도 너무너무 만족스럽고 아이가 성장해가는 걸 중계해요. 블로그에서 중계를 해요. 그분이 작년에 거예요. 마지막으로 남긴 블로그가 이거예요. 와, 영어학원 정말 마음에 들었는데 이제 운정 신도시로 이사하면서 내가 이사하게 되면 우리 아이 영어학원 어쩌지? 이게 제목이에요. 그러면서 그동안 만족했던 거에 대해서 새로운 곳에 가서 우리 아이 영어학원 어떻게 찾아줘야 될지 걱정의 글로 마무리하는 거예요. 제가 최근에 검색해 보니까요, 운정 신도시에 가서 학원을 그분이 찾는 것도 스토리 또 이어져 있는데 그 앞에 저희 학원 내용이 나와요. 아, 내가 이사 오기 전에 이베스트 학원에서 이렇게 만족했었는데 그래서 정말 영어학원 찾는 게 너무너무 걱정이 됐는데 제가 다양한 곳을 찾다가 그래도 거기에 근접한 이 학원을 가서 상담받게 됐다. 그러면서 그 학원이 이렇게 설명을 하는데 그런 것들이 거기에 가서도 회자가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그런데 그 어머님에게 우리가 어떤 치명적인 실수를 했냐면 이런 치명적인 실수를 했어요. 저희는 전화 상담과 문자 상담을 해요. 근데 문자 상담에서 치명적인 실수를 뭐냐면 저희 그쵸, 이름이에요.
이름.
저희가 영어 이름을 쓰거든요. 예? 근데 예를 들어서 톰인데 민영이라고 한 거예요. 이름을 바꾼 거예요. 그래서 그 사건이 딱 났는데 그 어머님이 원장님에게 전화해서 뭐라 했냐면, 저는 100% 신뢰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저는 괜찮은데 혹시라도 선생님들이 다른 아이에게 이런 실수를 했을까봐 원장님과 학원 걱정이 돼서 제가 전화했습니다. 저는 괜찮습니다. 그런데 혹시라도 그런 것이 있는지 체킹해 주시기 바랍니다. 왜냐하면 그렇게 신뢰를 쌓는 것도 중요한데 혹시라도 이렇게 신뢰가 이렇게 강하지 않은 상태에서는 학원에 대한 불신이 많이 생길 것 같아서 학원 걱정해서 전화를 해주신 거예요. 그때 이후로 어떻게 했냐면 문자 상담 나갈 때 아이의 이름은 색깔을 바꾸는 거예요. 파란 색깔로 바꾸면서 다시 확인하는 그런 매뉴얼이 생겼어요. 자, 그건 다시 말해서 뭐냐면 정말 내가 대접받는 간담회나 설명회를 통해서 충성 고객이 되잖아요. 우리가 치명적인 실수를 해도 내 편이 된다는 거예요. 내 편이 된다는 거예요. 자, 그런 분들이 학원에 대한 부정적인 소문이 돌면요, 바로 전화를 해주는 거예요. 아, 이런 이런 소문이 도는데 이거 진짜 사실이 아닐 것 같은데 이런 소문이 돈다. 빨리 이것을 진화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이런 전화를 해주시는 고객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걱정하지 마시고 1대1 간담회에서 50명까지, 그 뒤에는 그죠? 좀 1대4, 그 다음에는 적정한 규모의 설명회로 옮겨가는. 그래서 설명회를 하기 위해서 연습을 할 때에는 간담회 1대1이 되든 1대4가 되든 앞에 일부 파트는 교육정보의 변화. 그 다음에 두 번째 중요한 건 그거예요. 그래서 어쩌라고. 그죠? 우리 학원의 대비 시스템. 네. 그 다음에는 그죠? 다음에 로드맵을 보여주는 게 좋아요. 우리 학원에 준비되어 있는 것을 보여주는 게 좋다. 네. 이렇게 점진적으로 확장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떻게 해결이 되셨나요?
네.
네. 박수! 네. 학관노TV 구독해 주시고요. 그 속에 들어가 보면 상당히 유용한 것들이 많아요.